반갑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트레이더 Y입니다. 오늘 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영상 단 하나만 시청하셔가지고요, 작게는 오십 퍼센트 수익 볼 수 있는, 크게는 백 퍼센트까지 기대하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오늘 이 종목 명확하게 제가 매수가 잡아드릴 거고 목표가 잡아드릴 거고요. 단순하게 그냥 떨어졌으니까 특정 가격대에서 사면 무조건 올라간다, 이런 분석이 아니라 이 종목을 왜 매수해야 되고 우리가 어떠한 관점에서 물량을 모아가야 하는지, 어디가 깨지면 매도해야 되는지, 뭐 하는 종목인지, 매출은 잘 나오는지 아주 상세한 부분들 하나하나 다 파악을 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믿고 매수해도 되겠다 라는 마음을 여러분들 마음속에 생겨날 수 있도록 종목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말씀드릴 종목은 대한해운이에요. 요즘 해운사들 아주 잘 나가죠. 왜 잘 나가냐? 미국과 한국의 조선업 살리기 대형 프로젝트가 시작되어서 여기에 엮인 종목들은 모두 다 최고점을 거의 찍다시피 하면서 날아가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대한해운 같은 경우는 다른 해운사들에 비해서 가격적으로 많이 상승을 해주지 못한 상태인데요. 특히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바닥권 팔만 원대에서 거의 육십사만 원 엄청난 가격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고, 에이치제이중공업 같은 경우는 바닥권에서 무려 열 배 이상의 상승 보여주면서 정말 말 그대로 미친 폭등을 보여줬습니다. 에스티엑스 엔진도 삼천 원에서 사만 구천팔백 원까지 오르는 열 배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했고요. 근데 오늘 설명드릴 대한해운 같은 경우 차트가 완전히 다르죠. 아직 출발도 안 했다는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해운 종목, 조선업 종목들이 잘 나가고 있는 와중에 여러분들은 오른 거를 사야겠습니까? 아니면 바닥에서 다져지고 있는 걸 사야겠습니까? 저는 일 번보다는 당연히 이 번 종목을 매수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대한해운을 오늘 소개드릴 생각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통 주식을 어떻게 매수하세요? 그냥 잘 올라가니까 매수하고, 특정 섹터에서 대장주면 매수하고, 그렇게 해서 결과들이 어땠습니까? 지금까지 유의미한 결과를 내셨습니까? 아니면 그렇게 매매하는 방식이 몇 년 동안 지속이 됐었나요? 저는 절대 그럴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단순히 내 기분대로 매매를 하는 거거든요. 어떤 종목이 되게 잘 올라가네? 이 종목 사면 왠지 돈 벌 것 같아. 왠지 내가 부자가 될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어떤 분석이 있는 게 아니라요. 그냥 생각, 나의 감정으로 매매를 한다라는 겁니다. 분석은 아예 들어가지 않은 방식으로 매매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 정말 솔직히 말해서 때려 죽여도 트레이딩으로 경제적 자유를 절대 이룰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설명드릴 대한해운의 경우도 우선 이 종목이 뭐 하는 종목인지 어떠한 이유에서 올라갈 수 있는지 확인한 다음 차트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을 매수하기 전 최소한의 공부는 꼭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한다는 점을 여러분들 절대 잊지 마시면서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요즘 대한해운의 주가 분위기부터 알아볼게요. 거래량도 사실 평소보다 훨씬 많이 터졌어요. 그리고 외국인이 백육십만 주 정도를 순매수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완전 버려진 종목은 아니고 요즘 해운주 좀 볼까 하는 시선이 조금씩 들어오는 상황이라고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분위기 자체는 최근에 나쁘지 않게 돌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실적은 어떨까요? 어쨌든 주가가 올라가려면 실적이 좋아야 되고 매출이 좋아야 되잖아요. 실적 이꼴 주가죠. 매출이 잘 나오는 걸 주가에 그대로 반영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주식시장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실적도 꼭 확인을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사실상 매출액 자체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지속적인 상승세에 놓여 있다가 이천이십오 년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 영업이익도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 거의 예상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순이익이 굉장히 줄어들고 있는 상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무슨 생각으로 이 종목을 추천하는 거냐? 말이 안 되는 행동 아니냐? 아까는 매출이 주가와 똑같은 거라고 얘기하지 않았냐? 네, 제가 오늘 그런 부분 하나하나 다 설명드릴 겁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야 돼요. 실적은 어쨌든 좋았다가 꺾인 상태예요. 자, 대한해운은 철광석, 석탄, 엘엔지 같은 원자재를 배로 실어서 나르는 회사거든요. 매출치만 보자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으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 다 마이너스였어요. 증권 쪽의 분석을 보면은 벌크선 운임이 약하고 가스선 운항이 일시적으로 줄어든 영향 때문에 이 분기 실적이 예상보다 못 나왔다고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장기 계약도 있어요. 사실 기분도 괜찮거든요. 근데 요즘 운임, 배값이 약해져서 당분간 실적이 예전만큼 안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실적 모멘텀, 이익 폭발은 조금 부족한 상태예요. 하지만 업황이 좋아요. 벌크선 운임은 바닥을 지나서 살짝씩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해운업에서 가장 중요한 지수가 바로 비디아이거든요. 벌크선 운임 지수. 최근 시월 말 기준으로 비디아이가 천구백육십육 포인트 정도 올라온 상태고 작년에 같은 시기보다 약 사십 퍼센트 이상 올라온 상태예요. 다만 한 달 전과 비교하면 거의 제자리라서 계속 폭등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화물선의 전망을 보면 실어나르는 양이 증가하고 있고 선박 공급이 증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배는 더 늘고 물량은 비슷해서 경쟁은 여전히 치열한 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벌크업 운임지수 자체가 굉장히 올랐기 때문에 매출은 증가할 수 있는 상황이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현재 대한해운의 주가 자체가 약간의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판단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 정리하면 업황은 작년 최악보다 조금 회복됐지만 와, 대호황이다 이런 정도는 아니라서 주가도 천천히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이 회사만의 강점이 있을까? 매수할 만한 이유가 있을까? 라는 부분도 당연히 살펴봐야겠죠. 우선 장기 계약으로 바닥 매출이 깔려 있어요. 한국가스공사 포스코랑 장기 운송 계약이 있어서 업황이 지금처럼 안 좋아도 회사 자체가 망가질 가능성이 비교적 낮습니다. 그리고 정부 정책이 꽤 우호적이에요. 정부가 수입 엘엔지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국내 해운사가 운송하도록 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고, 해운업 탄소세 도입도 일부 연기되면서 업계 부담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러한 정책 자체가 대한해운 같은 국내 해운사한테는 장기적으로 플러스 요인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valuation이 싸 보이는 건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피이알이 대략 삼 점 오 배 안팎인데요. 피비알이 영 점 삼 배 정도라서 장부가치보다 훨씬 싸게 거래되는 주식입니다. 같은 업종 피이알이 일곱 배대예요. 그래서 이익이 지금처럼만 유지되고 업황이 조금만 좋아져도 업종 평균까지만 평가를 받으면, 즉 정상평가를 받으면 주가가 지금의 두 배까지도 이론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다만 이건 이익이 유지된다는 가정이고, 실제로 상반기처럼 이익이 줄어버리면 피이알이 다시 튀어오르기 때문에 무조건 두 배 간다 이런 식으로 보면 위험합니다. 그럼에도 현재 벌크선 운임 지수 자체가 작년보다 훨씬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매출 회복이 원활하게 이루어져서 피이알이 일곱 배대까지 충분히 오를 수 있어서 가격이 추가 상승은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한 줄로 정리하면 장기 계약이 있어서 안정적이고 정부 정책도 해운사 편이고 업황이 작년보다 나아졌고 주가는 이익 자산 대비 싼 편입니다. 하지만 상반기 실적이 많이 꺾여 있어서 시장이 싸도 걱정된다, 주가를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배당 매력도 거의 없는 편입니다. 또한 업황이 대호황은 아니라서 단기 급등은 나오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확실한 저평가라는 건 부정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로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제 생각을 아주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단타로 이번 달에 급등 나와서 큰 수익 보자 라는 느낌의 종목은 아니고요. 싼 가격에 천천히 모아서 업황 실적 좋아질 때 수익을 노리는 스타일, 즉 스윙이나 추세 매매에 더 어울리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대한해운 같은 경우 어디서 매수해야 되냐? 자, 연봉 정도로 봤을 때 굉장히 좋은 신호가 일단 보이고 있어요. 뭐가 좋냐? 바닥권에서 미친 거래량이 유입이 됐다는 거예요. 역사적으로 한 번도 없던 수준의 거래량이 유입이 됐는데 현재 가격은 최저치에서 두 배밖에 오르지 않은 상황. 저는 주가가 정말 꾹꾹 눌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애써 힘을 줘서 누르는 느낌이 난다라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들, 그리고 주가라는 게 뭡니까? 결국에 횡보해서 물량 모으면 올라가는 게 주가예요. 그런 관점에서 대한해운을 바라보자면 주가가 떨어질 만한 구간은 전혀 아니에요. 왜냐? 애초에 이렇게 네모 박스권을 친 바닥 구간이기 때문에. 잘 보세요. 이런 고점 구간입니까? 대한해운이 지금? 이런 고점 구간이에요? 아니죠. 바닥 구간이란 말이에요. 명확하게. 제가 화살표 친 곳과 네모칸을 비교해 보시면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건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대한해운을 매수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주봉 정도에서는 현재 가장 강력한 매물대에서 물량 모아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천삼백 원에서 천팔백 원 요 사이 네모 박스권 안에서 물량 모아가면은 진짜 최소 오십 퍼센트 장담합니다. 오십 퍼센트 안 올라가면은 여러분들이 대한해운을 매수하느라 쓴 돈을 제가 다 드릴 수 있을 정도예요. 그 정도로 대한해운은 차트도 좋고 업황이 살살 살아나는 분위기라 지금 가격대는 바겐세일 구간이다. 다시는 찾아올 수 없는 그러한 가격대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한해운이 올라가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 영상 댓글에 대한해운 파이팅, 대한해운 상한가, 대한해운 올라가자 등등 여러 가지로 남겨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영상이 알고리즘을 타서 다른 사람들 유튜브에 노출이 되고요. 트래픽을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이 영상이 관심도 없던 사람들, 즉 대한해운을 쳐다보지도 않던 사람들의 관심 종목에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매수세가 자연스럽게 지금보다는 늘어난다라는 얘기예요. 어쨌든 종목이 올라가려면 매수세가 필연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댓글 작업 오 초만 사용하셔서 대한해운의 가격을 올리는데 동조해 주셔야 됩니다. 어쨌든 우리는 늦게 들어오는 사람들한테 물량 넘기면서 수익을 내는 거예요. 주식시장은 그렇게 잔인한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미리 저점을 선점하고 이 영상을 많이 많이 다른 사람에게 퍼질 수 있도록 해서 돈을 벌어가는 게 사실상 굉장히 현명한 투자가 될 수 있다라는 점 절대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대한해운 같은 경우 제가 언제나 그랬듯이 텔레그램방에서 추매가, 손절가, 익절가 안내를 드릴 겁니다. 빠르게 빠르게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브리핑 시간대 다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금방 제가 텔레그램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